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코인트레이더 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르고 좀 짧고 굵게 말씀을 드리고자 지금 자리에 앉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아르고 코인은 최근 지속해서 이렇게 큰 반등과 조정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다 어제째 다시금 20%가 넘는 반등을 보여주고 금일 4%가 넘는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래서 제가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주 토요일 9월 6일까지는 현재 제가 9월에 예상하고 있는 예상 금액인 400원 이상까지 거의 강제적으로 이 고점을 끌어올려줄 것으로 예상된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검색으로 알기 힘든 이 재단의 일정들을 제가 직접 발품 팔아 정리를 해둔 자료를 준비했기 때문인데, 앞으로 재단이 가격을 직접 상승시키기 위해 lockup 해제 일정 전 토큰 소각과 대량의 매집을 예정하면서 현재 재단이 9월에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부근까지 빠르게 올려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오늘 영상에서 이 블러 처리된 일정들 좀 더 자세하게 다루면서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정 설명에 앞서 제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추가적인 반등을 앞둔 시점에서 금일자 4%가 넘는 추가 낙폭을 보여주고 있는 지금은 물량을 좀 확보해둘 시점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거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400원 이상까지 강력한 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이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이 최종 목표 금액까지 무조건적으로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lockup 관련 일정들을 전해드리기 전에 lockup에 대해 간략하게나마 설명드릴 건데, lockup이란 초기 투자자나 재단이 보유한 코인을 일정 기간 팔지 못하게 묶어두는 제도입니다. 왜냐하면 세력이나 재단의 대량 매도를 통해 발생하는 폭락을 막기 위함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기서 lockup의 반대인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될 경우에 시장에 갑자기 많은 코인이 풀리면서 공급이 폭증을 하게 되고, 즉 희소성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가격 하락으로 이어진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lockup의 반대인 소각은 말 그대로 코인을 영구히 제거하는 것을 칭하는데, 이로 인해 공급량은 줄게 되고 희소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가격 상승의 호재 요소로 적용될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재단의 일정과 계획들이 정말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우측에 보이시는 문서가 제가 이 재단들의 일정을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편하게 좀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다만 유튜브 정책상 이런 문서들을 직접 공개하는 것이 이 영상 삭제 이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블러 처리를 좀 해놨는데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00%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블러 처리 없는 원본 파일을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lockup 해제 일정부터 소각 일정, 매집 일정이 공개되어 있고, 이를 통해서 저희 회사의 예상 목표가까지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7월 초 세력들의 진입 시그널과 재단의 lockup 문서를 토대로 분석을 해 안내를 드렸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7월 초에 영상 확인하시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도 각 종목마다 기술적 근거와 분석 내용들을 안내 드렸었는데, 그 당시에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첫 번째 리플, 스텔라루멘, 에이다까지 세 종목 모두 준비된 사람만이 잡을 수 있는 기회였고 결국 이런 좋은 성과까지 안겨드렸었습니다. 이어서 여러분들이 보다 쉽게 문자 보내실 수 있게 간편 링크 서비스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더보기를 보시면 이렇게 간편 문자 주소가 있을 겁니다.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링크로 바로 넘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문의 내용에 간단하게 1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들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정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소통방 참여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린 lockup 관련 문서뿐만이 아니라 코인의 각종 시황과 새로운 호재 뉴스들, 또한 우리 소통방 멤버분들의 소중한 코인 대응까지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는데, 혹시 나도 이런 정보 미리 받아보고 싶다, 나도 다음 기회를 먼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3번, 3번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거두절미 잡다한 말 없이 소통방 링크만 좀 보내드릴 거고요. 혹시 이거 유료로 받는 서비스 아니냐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희 유튜브 성장을 위해 100% 무료로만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없이 받아보셔도 될 것 같고, 여기서 혹시 나는 텔레그램이 뭔지 잘 모르겠고 단순하게 문자로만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궁금하신 사항이나 물려 계시는 종목명만 딱 보내주시면 그에 따른 대응 방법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어려워 마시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 모든 자료와 분석들이 무료인 만큼 여러분이 저에게 주는 작은 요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선 좀 더 알찬 정보와 색다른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